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두 남자의 리얼 창업 도전기 함께 보시죠. 네, 오늘 가고 있는 곳은 안산입니다. 안산에 있는 이유식 업체와 지금 미팅이 있어서 가고 있고요. 안산에서 저의 동업자 최 대표님을 만나서 함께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럼 만나러 가시죠. 네, 안산에 도착했습니다. 어, 최 대표님을 만났는데 저희가 둘이 이렇게 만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업체라는 뜻이거든요. 어, 지금 만나는 업체가 어떤 업체인가요?
네, 어, 지금 업체는 맨 처음에는 지점 수에 상관없이 그냥 일단 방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큰 프랜차이즈 이유식 매장이었어요. 그러면은 오늘은 주요 안건이 뭐죠?
오늘은 지금 사, 그 여기 대표님께서 담음과 거래 시에 지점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좀 알고 싶다고 해서 그 세부 내용을 저희가 이제 좀 마련해 왔고요. 그거에 대해서 대표님과 최종 협의를 할 예정입니다.
어, 뭐 언제나 방문 전에는 항상 긴장되고요. 긴장되지만 여기는 그래도 저희가 놓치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업체이기 때문에 꼭 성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큰, 큰 성과가 있기를 한번 기대해 보고요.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함께 가고 있습니다. 잘 되길 한번 바라봅니다. 화이팅! 아, 네, 안녕하십니까.
별일 없으셨죠?
지점들 다 하신 건가 보네요.
네, 하다가 말았는데.
네, 마라톤 회의였습니다. 그래도 좀 회의는 길었지만 세부적인 사항 하나하나 다 모두 완만하게 협의가 이루어져 가지고 참 다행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오롯이 저희의 몫이니까 더욱더 열심히 해서 최대한 참여하는 지점들이 많도록 저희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모든 지점이 저희 담음의 유리용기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다음 주에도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